기술도 있고 뭐 소방을 이렇게 화재를 진압하는 기술 같은 것들도 전시가 되곤 했었습니다.
네. 자, 우리 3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번에 인터배터리에서 가장
아, 이게 사랑 오토바이 같은 그런 전기차.
개념은 그런 건데 이제 일반 도로를 주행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까지는 사실 전기차라고 한다면 그냥 일반적인 상용차 혹은 요즘에
네.
사실은 원가는 비슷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중국 업체는 워낙 정부에서 막대한 보조금을 지원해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유진 같은 경우는 유럽, 폴란드하고 헝가리에 생산 법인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아시아 쪽 같은 경우는 중국 남경과 대한민국 청주에 본사를 좀 두고 있습니다.